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너알아TV 시청자 여러분, 국민노조의 이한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무총장 김준용입니다.
네, 오늘 2023년 3월 8일 국민노조 특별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3월 8일입니다. 총장님.
네.
네, 오늘
3월 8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네, 세계 여성의 날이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이 1908년도에 시작된 여성의 날이 115주년을 맞았는데 이것이 이제 여성들의 참정과 생존권 투쟁이었는데 지금은 민주노총이 주로 이걸 독식하고 주사파들이 이걸 독식해서 그런 세계 여성의 날 기념의 의미를 좀 오남용했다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예. 퇴색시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네.
1948년도에 제정된 헌법에서도 여성 참정권을 보장했죠.
예. 네, 우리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제 참정권을 할 수 있도록 예, 만들어 주셨죠.
아, 그렇죠. 네, 우리가 자유민주국가라고 미국에서 1908년도에 촉발된 이 여성의 날 시절에 그때는 여성 참정권이 투표권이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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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없었죠.
없었습니다.
예, 없었죠.
예. 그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는 하여튼 이렇게 그렇게 투쟁하지 않고 인류의 공통된 투쟁의 성과에 올라서서 이렇게 오늘날까지 잘 이룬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은 봉제공장 미국의 여성 노동자들이 일하고 있는데 자꾸 화장실 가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때 그 사용주가 문을 잠그고 일을 시켰다가 불이 났어요.
네. 네.
그래서 수많은 여성 노동자들이 화마에 휩쓸려 타 죽었고 이것 때문에 이 뉴욕에서 여성 노동자 15,000명이 모여가지고 우리에게 참정권을, 우리에게 자유를, 우리에게 생존권을, 그래서 빵과 장미 꽃을 들고 투쟁을 했죠.
네. 네. 네.
빵은 생존권이고 장미는 뭔지 알아요?
네. 장미. 참정권.
참정권입니다.
예.
우리한테 투표의 권리를.
네.
20세기 초에 미국에서도 여성의 참정권이 없었습니다.
예. 네.
그렇지만 막 독립된 1948년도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여성 참정권을 부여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예. 네. 예.
하여튼 우리가 투쟁해서 쟁취한 권리는 아니지만 어떤 인류 공통의 권리를 인정하고 함께 하려고 했던 어떤 선각자적 시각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우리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그 여성분들, 오늘 여성의 날이고 우리 정광훈 목사님과 함께 여성 우리 신자님들이 많이 이렇게 참여도 하고 동참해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이 올바로 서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성의 날에 영광을 우리 여기 계속 들으시는 우리 여성 동지들이 여성의 날의 영광을 여러분들이 차지해야 맞지 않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 여성의 날에 대해서 자세하게 <laughs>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또 저희가 놓치고 갈 수 없는 소식이 있죠.
네,
이 민노총에서 어제 또 황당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저겁니다.
네. 한반도 전쟁 위기 해소, 한미연합 군사연습 중단 촉구 기자회견이라는 거를 어제 대통령실 앞에서 했습니다.
네.
예.
오늘이 3월 8일인데 3월 7일 날 11시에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이것을 했어요.
예. 네.
그것도 민노총이. 이렇게 쭉 한번 볼까? 이게 좀 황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 이런 건 관심에도 없고, 이게 한미 군사연습 중단이 도대체 민주노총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예. 그렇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노동개혁에서 가장 중요한 노동조합의 회계 투명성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런 걸 안 했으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한번 봅시다.
네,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2번 봐봐요.
예.
3월 13일부터 23일까지 한미 군사연습 자유의 방패를 시행한다.
예.
그리고 미국의 전략자산도 대거 참여하고 한미일 미사일 경보 훈련 등도 예고된 상황이다. 아니, 북한이 미사일 쏴대는데 미사일 경보 훈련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쵸, 당연히 해야죠.
<laughs>
그리고 작년에 북한이 미사일을 쏜 횟수가 30번이 넘습니다. 그러면은 이 한반도를 위기로 몰고 가는 건 누굽니까? 북한 아닙니까?
아, 지금 그 북한에 막 식량난 때문에 그냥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한다는데 그거 팔아서 쌀 사세요, 김정은 씨.
네. 네. 예.
아, 참. 그다음 세 번째 봐봐요.
예.
한미 군사연습의 전쟁 위기를 심화할 것이다. 그러면서 미사일 훈련 등의 북의 대응도 높은 순위로 계속되고 있다. 이 얘기를 바꿔 말하면은 한미 군사연습을 하기 때문에 북한이 미사일 같은 걸 쏜다. 그래서 북한이 미사일 쏜 거는 한국과 미국 때문이지 북한이 막 그런 거 아니다.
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도대체 이게 어느 나라 국민이에요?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요. 아, 참. 그리고 이제 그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도 이제 그 요즘에 북한 김정은의 딸이 공개가 좀 자주 되지 않았습니까?
얼굴 그 보름달 호빵만 하네.
예, 그걸 보고 나서 좀 화나는 주민들이 굉장히 많대요. 우리의 애기들은 굶어 죽게 생겼는데 그 딸은 얼굴이 포동포동하게 살이 쪄 있잖아요.
내가 너무 포동포동하던데.
예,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얼굴로 얘기하는 거는 문명사에서 얘기하면 안 되지만 완벽한 보름달입니다.
아, 그쵸. 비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주민들의 식량을 신경 써야 돼야지 지금 미사일 쏠 때입니까?
네 번째 보면은 민주노총이 도대체 아니 한미 군사연습 중단이 남북 북미 간의 대화와 함께 이게 또 뭔 얘기인지를 모르겠어요. 한미 군사연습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하고 이러한 것을 뭐냐면 대통령실과 미국 대사관에 전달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노동조합이 무슨 국방부도 아니고 도대체 이게 북한의 간첩단들이 민주노총 같은 데를 이렇게 포섭하고 함께 한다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자기들이 뭔데? 한반도 전쟁 위기. 전쟁 위기는 북한의 미사일, 북한의 군비 증강 때문에 그런 것이지 대한민국하고 미국이 북침했습니까?
네.
안 했잖아요.
그쵸. 남침이죠.
걔네들이 막 그 연평도에 막 포 쏘대고 미사일 훈련하고 천안함 뭐 하고 맨날 그러잖아요.
천안함 공격하고, 예. 아, 그런 나쁜.
그래서 여기서 보면 한미 군사연습과 한미일 군사협력 중단을 촉구, 다시 얘기하면 이걸 촉구하는 이면에는 한국과 미국, 한국과 일본을 이간질시켜서 뭐냐면 북한이 유리한 국제정세를 유도한다는 어떤 주사파의 본질적인 노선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게 지금 어제 민주노총이 얘기한 한반도 전쟁 위기 해소, 한미연합 군사연습 중단 촉구 기자회견.
예. 예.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아, 그럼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할 거면 차라리 당을 하나 차리는 게 어떨지 생각됩니다.
인민무력
예.
북한 조선 노동당 남한 지부.
예. 예. 아, 그렇게 하나 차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문의 보면은 민주노총 통일부장 노희준 그래가지고 다 해놨어요. 그래서 도대체 어제 이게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아니 얘네들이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아요.
예. 뭐 이해가는 행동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저 민주노총은 내가 봤을 때 이건 노동조합이 아니에요.
<laughs> 예. 예. 그냥 이념 집단이고 종교 집단인 것 같습니다. 네.
한반도 전쟁 연습 중단을 자기들이 왜 하냐고요.
예.
이것은 누구 의견이에요? 북한 의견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뭐지 대의원대 할 때도 보면은 패스포드로 그 숫자에서 의사결정해요.
공산당처럼 하죠. 예.
묵에서 하는 걸 뚝 이렇게 본받아 가지고 본받을 게 따로 있지 그렇게 굶어 죽는 형편없는 집단을 이렇게 동조하는 게 참 이해가 안 가요.
예.
그렇게 좋으면은 글로 망명을 하거나
예.
백두산 통해서 그쪽으로 월북하세요.
뭐 가는 방법은 많지 않습니까? 네.
자, <laughs> 참 어제 기자회견이 너무 황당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laughs> 이제 예. 예.
그리고 지난주에 저희가 방송을 3.1절 큰 행사가 있어서 쉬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3.1절에는 어김없이 또 이 반일선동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3월 1일 날 국회를 열었는데 이 국회의원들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다 해외로 떠났어요. 워크샵을 가고 30여 명이 나갔습니다.
20여 명이 갔다 그러죠? 아, 또 더 모르게 나간 사람이 있나 더 쉬어봐요.
예. 예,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그 민주당 최대 그 의원 모임이 있대요. 더 좋은 미래 그 소속 의원들이 20명 정도가 베트남으로 워크숍을 갔고요. 그리고 이 꽈방이 그 유명한 정청래 <laughs> 있지 않습니까? 정청래, 고민정 이 사람들이 무슨 모바일 그런 행사가 있다고 해외를 갔는 스페인을 갔는데 국민의힘 꽈방이 의원들은 쏙 빼놓고 자기들끼리만 또 간 거예요. 이게 그 본인들 여행 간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여튼 방탄국회는 맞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 방탄국회를 하려고 국회를 열어놓고 다 일도 안 하고 세금을 월급을 받으면서 다 놀러 나간 거죠.
나는 국회의원들이 도시 근로자 평균임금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렇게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정말.
네.
그리고 그 유명한 윤미향 의원 어디 간 줄 아십니까? 일본 갔습니다. 참 염치도 없죠.
그 양반은 일본
네.